요로결석 수술 정말 바뀌고 있을까요? 기존의 긴 수술 시간, 시야 확보의 어려움, 반복되는 바스켓 사용. 이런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등장한 새로운 기술, FANS. 단순한 sheath가 아니라 Flexible and Navigation Suction. FANS는 지금 요로결석 수술의 판을 바꾸고 있습니다. 요로결석 수술의 핵심은 유체역학입니다. 물의 흐름을 유지하고 막힌 부위는 뚫고 좁아진 부위는 확장시키는 것. 이 철학이 반영된 장비가 바로 흡입형 sheath입니다. FANS는 기존의 액세스 sheath와 달리 석션 라인을 따로 갖추고 있으며 팁이 부드럽고 휘어져 타겟 부위까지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더 깊고, 더 빠르고, 더 안전하게. 실제 수술에서도 돌을 바스켓 없이 제거하고 수술 시간은 짧아지고 치료 기간도 줄어들었습니다. 기존 방식은 신우 안쪽까지 접근이 어려워 2시간 이상 걸리는 수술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FANS 팁을 타겟 부위까지 정확하게 밀어넣고 돌을 빨아들이듯 제거합니다. 석션셰스를 사용하면 흡입압과 슬릿 조절을 통해 IRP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면서 시야 확보도 훨씬 용이합니다. 압력 조절, 윤활, 협업이 잘 되면 혈뇨 없이 결석 제거도 가능합니다. 이 영상의 내용은 2025년 7월 대한비뇨내시경로봇학회 공식 워크숍에서 다룬 최신 수술 트렌드를 기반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강남제이비뇨기과는 해당 술기를 실제 임상에 도입하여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결석 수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최신 기술의 핵심을 이해하고 실제 수술에 적용하는 것, 이것이 저희의 중요한 차별점입니다. 결석 치료는 빠르고 안전하게. 지금까지 강남제이비뇨기과 박천진 원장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박천진답게.